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권리분석을 할 사건 번호는 이천십구 타경 구팔오사 번 경기도 광주시 장지동에 있는 빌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에 대해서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소재지는 경기도 광주시 장지동 오칠삼 다시 일 번지에 있는 현대 파크타운 아파트로 보시면 되겠고, 이제 채권자는 은행, 국민은행에서 지금 채권자가 형성이 되어 있고, 채무자는 채무자 겸 소유자는 강성구씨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채무자 및 소유자에 대해서는 권리분석상에 좀 한번 살펴볼 부분이 있어서 뒷부분에 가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십구 년 구월 십육일 성남지법에서 실시가 될 예정입니다. 감정가는 이제 총 감정가는 일억 오백만 하고 일 회 유찰이 되어서 현재 칠십 퍼센트 금액 칠천삼백오십만 원에 되어 있고, 입찰 보증금은 십만 원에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총 면적은 오십사 제곱미터로서 약 십육 평 정도 되는 배지, 어, 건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같이 한번 보면은 이옥부님으로 현재 임차인이 되어 있고, 전입일은 이천십팔 년 삼월 십삼일 전입을 하시면서 확정일점이 확정일자를 잡으셨고, 배당 또한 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증금은 삼천오백만 원, 월세는 이십오만 원 현재 받고 있고, 주거 전 이백사 호 전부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장 조사 결과 임차인은 만나지 못했다라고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만날 수가 없겠죠. 네, <laughs> 지금 뭐 간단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옥부님이 어, 지금 돌아가신 걸로 확인이 되었고, 그 이옥부님의 재산 및 채무가 바로 이 강성구님으로 상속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자녀관계 또는 다른, 음, 뭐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자녀관계로 또 좀 고려가 되는데, 제 추측으로는 자녀관계가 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건물 현장 사진입니다. 예, 현대 파크타운이라고 건물 외벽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 정면, 건물 자체가 디귿자 모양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건물인데, 어, 건물 정면이 지금 건물 정면을 사진으로 찍은 것이라고 보면 되고, 물건은 바로 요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요 자리가 이제 이백사 호가 되겠고, 이제 이백오 호들은 이 옆쪽에, 여기가 오 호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오 호, 백오 호는 없습니다. 이쪽이 <laughs> 없고 이백오 호부터 시작을 하고, 이 여기가 이제 사라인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건물 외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건물 뒤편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여기가 음, 매물 건물이 되겠고, 이 뒤편이 여기는 희한하게 바로 뒤쪽에 자동차 운전면허 학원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다 표시가 안 됐지만은 여기가 자동차 운전면허 학원이에요. 운전 연습을 하는 코스가 바로 뒤에 있어서 주거 환경적으로 봤을 때 뒤쪽에서 낮에는 소음이 일부 많이 발생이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운전면허 학원 자체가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어서 뭐 생활을 하는데 큰 방해가 지장을 초래하거나 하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내가 사는 곳 바로 뒤에 운전면허 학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런 곳에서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건물 앞쪽에 도로에 대해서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이 부분이 이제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부 주차가 가능하겠고 요 앞쪽으로 나와 있는 도로가 전부입니다. 간신히 차량 두 대가 서로 지나갈 수 있는 도로로서 어, 차량이 다니기에도 매우 협소한 도로이며 밤길 같은 경우 왔다 갔다 하기에 여성 혼자로서 가기에는 조금 음, 말리고 싶은 그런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 사진상으로는 잘 표시가 안 됐지만은 이 앞쪽 건물 앞쪽 도로가 있고 그 한 블럭 앞쪽으로 넘어가면 삼 번 국도가 이렇게 해서 지나갑니다. 삼 번 국도가 좀 더 진한 색으로 삼 번 국도가 이쪽으로 이렇게 다시 삼 번 국도가 이렇게 해서 이제 앞쪽으로 지나가는데 왜 잉크색이 안 나오네요? 잠시만요. 잉크색을 빨간색으로 해. 아, 좀 이 앞쪽이 이제 삼 번 국도가 지나가는 자리여서 이 삼 번 국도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laughs> 광주하고 성남을 잇는 주 도로로서 이게 연천에서부터 시작되는 도로입니다. 삼 번 국도가 쭉 타고 내려오는 건데 이쪽에 통행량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로에 인접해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 단점으로는 소음적인 부분이 바로 직접적으로 미칠 수 있다. 그래서 거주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현장 조사 결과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편함을 이제 봤었는데 우편함에는 우편들이 많이 쌓여 있는 걸로 좀 표시는 됐지만 그렇게 많이 쌓여 있지 않다라는 느낌을 좀 저는 오히려 받았습니다. 제가 살짝 보니까 이제 경매가 나왔기 때문에 경매 컨설팅 회사에서 나온 물건들이 좀 대부분이었었고 경매 그 외의 어떤 우편함, 지로용지 등은 발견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곳에는 거주를 하고 있다, 누군가가 아니면은 몇 번씩 일주일에 몇 번씩 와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비우지는 않, 않았을 거다 그런 생각이 들고, 이제 가스 계량기를 좀 보았는데 다른 집에 비해서 그렇게 사용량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음, 뭐 완전 거주를 하는 건 아니지만은 가끔씩 와서 이곳에서 생활을 하거나 관리하는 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백사 호 정면 현관 모습이고, 예, 현관문 색깔이 다릅니다. 한번 시-, 이 새로 색칠을 한 것 같습니다. 집을. 네, 그리고 보니까 법원에서 날라온 등기가 있었는데 아직 수취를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경매 관련된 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매물서를 이제 보면은 이제 이 매물서 상에서는 그 조사를 나갔을 당시에 임차인이 이옥부님으로 이제 되어 있으시고, 이제 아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확정일자, 입, 어, 확정일자 등이 이제 나와 있고 배당도 신청을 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여기에 이제 실제 임차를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증금에 관해서 부담 없이, 어, 보증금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배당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이렇게, 어, 경매를 들어가는데 금액적인 요소로 크게 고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요거 외에는. 네, 그리고 요런 부분을 제가 확인했던 게 바로 이제 여기가 등기부등본인데, 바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오일 날 강성구님으로 상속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상속이 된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주택하고 채무까지 다 상속이 됐고 그 상속을 다 받은 걸로 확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거래 사례를 좀 이제 보면은 아무래도 이 감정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주변의 거래 사례를 가장 최근의 거래 사례로 보는 게 가장 정확할 텐데, 어, 이천십칠 년 칠월 십칠일, 칠월 십일 날 약 일억 오백만 원에, 어, 거래가 이루어진 것으로 파악이 되고, 이 가격이 지금 형성은 되어 있지만은 제가 종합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이 집이 과연 일억 원 이상의 가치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거를 하는 목적 자체가 뭐 임대를 놓고서 임대 수익을 얻을 것이냐 아니면 시세 차익을 놓을 것이냐, 그렇게 크게 두 가지가 볼 수 있을 텐데, 첫 번째 시세 차익적인 부분은 크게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이 쉽게 매매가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인기가 많은 것도 아니고, 또한 지금 현재 광주 지역 같은 경우는 아파트 건설로 인해서 주택이 매우 많이 보급이 되고 있는 상황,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어, 매매에 의한 시세 차익을 얻기에는 좀 부적절한 물건으로 생각이 되고, 임대 수익을 얻겠다 하셨을 때도 저는 요거는 살짝 조금 부정적인 의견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집이 지금 광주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정말로 내가 저렴하게 전세나 월세를 놓지 않는 이상 크게 수익적인 타산이 맞지가 않습니다. 예, 이곳이 제가 현장 조사를 갔을 때 또 한 가지 발견했던 거가 이제 이쪽에 공장이 있다 보니까 공장 외국인 근로자들이 같이 이곳을 숙소로 사용하는 것으로 좀 이렇게 보여졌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인구 유입을 또 이제 막는 한 가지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세도 잘 안 나갈 것이고 임대도 잘 맞춰지지가 않을 것입니다. 뭐에? 내가 원하는 가격에, 수익이 나는 가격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낙찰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가격도 뭐 예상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지만은 더 한 번 더 유찰돼서 이 회 유찰되고 약 육십 퍼센트 내외 정도, 육십 퍼센트 내외 정도 되는 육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요 선에서 좀 낙찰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아, 어, 예상을 한번 해보고, 어, 저는 여기에는 안 들어갈 것입니다. <laughs> 이곳에, 예, 낙찰은 안 들어갈 거고, 한번 제가 이 낙찰 결과는 계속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권리분석 간단하게 한번 마쳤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